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여, 3원이여, 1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여, 1원이여, 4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여, 1원이여, 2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어 1원이어 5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4원이어 2원이어 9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3원이어 2원이어 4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요, 3원이요, 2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이요, 2원이요, 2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2원이요 1원이요, 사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사원이요, 사원이요, 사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